이놈에다 싸서 보쌈 묵어봐도 기똥 차불어.
<laughs>
기똥 차불어 아주 참말로. 아, 서임없다 하나 죽어도 모른다고. 이렇게 맛있는데 어떻게 말하는 것을.
오, 만나가네.
어메 참말로. 구독자님 한번 잡숴볼라?
<laughs> 영상 속으로 들어왔고. 구독자 여러분, 가보세요. 얼마나 맛나가는가. 야, 겉절이를 이렇게 담아야 진짜요. 우리 엄마처럼 이렇게 담아고 잡숴봐봐. 얼마나 맛있는가요?
네, 다 담았어.
아삭아삭한 소리 들으세요? 우리 엄마 김치 포인트. 이렇게 아삭아삭한 김치. 안녕하세요, 아따 아줌마예요. 오늘은 겉절이 김치를 준비했어요. 지금은 김장김치가 이제 맛이 없어질 철이 됐죠? 지금 이제 겉절이 새김치를 담아서 먹으면 입맛이 확 돋을 거예요. 할머니한테 이번에도 김치를 맛있게 배워봅시다. 재료 소개할게요. 지금 자막으로 나가고 있죠? 요리할게요.
요거는 김장하고 나서 김치가 이제 맛이 없어. 묵은 김치가. 이게 얘는 겉절이를 김치를 담으면 맛있어. 근데 요거는 당기도 솔하고 숨도 빨리 죽고 맛도 있고.
배추김치가 김장김치를 담아놓으면 이때쯤이면은 이제 묵은 김치도 아직 덜 돼 있고 바로 먹기는 조금 신맛이 나고 좀 맛이 없을 때예요. 이럴 때 우리 엄마가 이렇게 겉절이 김치를 담아서 먹으면 최고 맛나답니다. 이렇게 잘라갖고 엄마 보면 포기김치 담는 거하고 똑같네.
또 안 같아. 이렇게 따서 주면 이렇게 이렇게 해요.
응. 아, 갈라?
응, 갈라. 응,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엄마처럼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잘라라 이 말이지.
응, 응, 먹기 좋게 잘라. 응, 응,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정도 먹기 크기로 잘라주면 되겠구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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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지금 엄마가 반도 갈라졌으니까 이런 식으로 여기만 가운데 말고 쏙 갈르면 되네. 이렇게.
응, 응, 응.
오케이. 이렇게 하면 잘한 거예요? 오케이.
잔 넣으면 저렇게 띄워주면 돼요. 요.
그냥 안 잘라도 되고.
응, 그냥 안 잘라, 앉아. 거치거치 담아야 되는 게. 그래서 겉절이야.
<laughs> 거칠거칠 담은 게 겉절이요?
응. 그래서 겉절이.
<laughs> 우리 엄마가 만든 말이요. <laughs> 응.
응, 그것이 겉절이. 응, 이런 식으로. 요 이제 속은 안 넣어. 왜 안 넣냐? 그럼 요건 노랑내가 나. 그래서 안 넣는 거예요.
깡치는?
그 말인지 알아?
아, 지금 배추는 그런 거예요?
응, 응, 그래. 요거는 넣으면 깨물면 노랑내가 나. 이제 그런 식으로 해. 요거 적은 배추는 안 갈라.
네. 아, 아까 반을 갈릴 필요가 없어.
응, 안 먹을라.
그냥 대국방만.
이거만 이렇게 잘라. 응.
그래갖고 요 이런 식이에요.
그러면 퐁 빠져보네?
뻥 빠져요.
응? 아, 이게 그러면 이렇게 큰 놈을 아까처럼 이렇게 자르면 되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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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아하, 이렇게?
이제 뭔 말인지 알아?
응.
이것도 빼는 식이 있어. 김장 배칠 때는 안 빼.
시기가? 아,
근데 요거 겉절이 김장 아니고 지금 겉절이 담은 놈은 이걸 빼야 돼.
응.
요.
아, 아무 때나 다 속을 안 쓰는 건 아니고.
응, 응, 응. 다 빼놓아. 김장 때는 안 빼잖아.
그러니까, 응.
응.
엄마, 그 구독자님 잘 모를 수 있으니까 아까 그 노란 거 그 부분 어떤 부분을 버리는 것이요? 아, 이렇게.
제일로 속에 알.
아, 속이 알.
응, 톡. 근데 김장김치는 그냥 짜게서 바로 담아도 아무치랑도 안 해. 근데 요 봄에 요 겉절이는 요거 버려야 돼.
아, 근데 지금 차례차례 그래? 응.
요걸 씹으면 씹을수록 노랑내가 나.
아, 노랑 내가.
응, 구독자님도 잘 알아도, 잉?
응.
그러면 김치 맛도 달아나 버려.
아, 그것은 안 먹는 거요? 아, 응.
이것같이 다 내버리면. 응.
잘 알겠습니다.
소금.
소금 이제 한 컵 준비해 놓은 거. 응.
이렇게 뿌려.
밑에는 그러면 소금을 안 뿌리면 어떻게 되는가요?
들어가지. 들어가잖아. 또.
이렇게 꼴딱 뒤집어.
응. 응. 갖고 이제 물 이제 되면 이제 숨이 죽지.
응. 자, 소금. 소금 한 컵 준비하는 거 다 썼어요.
응.
자, 물은 자, 이제 어떻게 부숴?
물 부어요.
응. 아, 또 우리 엄마는 물을 멋지게 치더라. 나는 이거 못 얻었대, 잘. 지금 물 1리터 준비해놨어요. 이거 다 넣는 거예요? 아, 이제, 이렇게 갖고 이제 얼마나 가야 돼요?
30분. 한 30분 간해야지.
30분?
30분 간해갖고 또 한 대주봐.
되집었어.
응.
얼마나?
대주봐 30분.
그럼 1시간이네, 총?
응, 응.
예, 이제 간해 놓을게요.
이제 겉절이다 넣으면 양념 갈아.
갈 거 썰으라고.
응, 응.
예, 그러면 옆에 반 개.
응, 배 반 개.
믹서기에 잘 갈리 크기로만 자르면 되죠?
응,
믹서기 갈 거니까 이쁘게 깎고 되잖아.
응.
우리 엄마는 이쁜 거 좋아하는데 믹서기 갈 거니까 상관없지라. 이것을 양파도 갈아 넣을 거예요?
응, 갈아 놔. 사과 하나.
자, 청강.
응, 썰어.
청강.
쫑쫑 썰어.
쫑쫑. 쫑쫑.
쫑 썰어.
더 잘게 썰어야 돼?
응. 여러 번 썰어버려갖고.
이렇게? 아, 여러 번 썰어버려야 돼? 이렇게?
응.
청각 넣고, 이제 여기다가 밥 넣고, 자, 예, 아이고.
밥. 고추랑
자, 그 다음에 새우젓,
새우젓. 빨간 새우젓이야.
그 다음에 흰새우젓,
하얀 새우젓.
그리고 액젓.
액젓.
마른 고추는 이거 건고추 우리 엄마가 30분 동안 물에 불려놓은 거예요. 이렇게 다 잘라서 한꺼번에 넣어도,
불려놔야 곱게 갈아져.
아, 곱게 갈아져.
그러면 안 고와.
왜 맨날 불린가 했더니 고아져라고 하구만.
다 이유가 있어.
다 이유가 있어. 예. 이 건고추 불린 물이니까 같이도 상관없죠.
너 아무짝도 안 해.
이렇게 해서 이제 갈아오겠습니다. 이제 믹서기에 잘 갈아왔어요.
생강을 안 넣었어. 그냥 생강청 넣어.
생강청.
응.
예. 생강청 너무 좋더만. 음식 할 때 뭐 불편한 거 없이.
응. 응. 응.
생강청
응.
딱 넣고, 우리 엄마 좋아하는 고춧가루 빠르지라고 이제 이거 넣어요.
응, 응, 넣어.
예.
그래야 화지지.
넣어갖고 그래갖고 이제 쳐서,
응. 그래야 이제 고춧가루를 짜놓으면 아울러지지, 딱.
이제 가늘질 동안에 이렇게 딱 퍼지라고 놔두면 되겠구만요.
응, 응.
예. 이제 나 엄마한테 배웠구만 잘 알지?
이제 해야 돼.
<laughs> 이제 배워서 해야죠.
이제 해봐야지. 응.
자꾸 해봐야지. 아, 그래 맞아. 이렇게 해놓은 게 그때도 색깔이 빨개지더만.
응. 응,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이제 배추 가늘질 동안에 놔둘게요. 이제 30분 됐으니까 뒤집어.
이제 한번 지켜볼게요.
예, 잡아줄게요. 이것도 엄마 숨을 팍 죽일 거 아니야?
그렇게 많이 안 죽어.
아, 숨을, 엄마 김치는 항상 숨이 좀 덜 죽으니까.
응, 응, 응.
이렇게 하고 또 30분 놔둬. 30분 놔둬 되겠어?
30분 조금 더 놔둬야 돼.
이제 엄마가, 이제 우리 엄마는 감으로 하니까요. <laughs> 한 40분 놔둬 볼까요?
에이, 그래.
한 40분 놔둬 한번 봐볼게요.
응.
예.
이제 식혀.
간 다 됐어요?
응, 잘 죽어. 너무 다 죽어도 맛없어.
아, 그래.
잘 죽었어, 아주.
네. 이제 식혀볼게요.
진짜 잘 죽었어. 응.
이제 한 3번 식으면 될까?
응, 세 번 식혀.
예. 이렇게 막김치 이렇게 잡아서 먹으면 맛있더란게.
맛있어요.
또 헛김치는 헛김치고, 우리 엄마 김치는 뭐 맛있은 게 말할 뜻이 없고.
응. 우리 김치는 누가 먹었다면 짱이야, 아주 진짜로.
이렇게 3번 헹궈주세요.
세 번 씻어서 준비해 놨어요. 이제 물기 빠지려면 얼마나 기다려야 돼요?
한 40분 있어야 될 거.
물 빼려면 한 30분? 30분 기다려 볼게요. 이렇게 소쿠리에 싹 받쳐놨어요. 구멍 뚫린 소쿠리예요. 또 어떤 분이 또 구멍 뚫린 거 아니다 해서 요 구멍 뚫린 소쿠리예요. 이렇게 물기 빼볼게요.
이제 김치 비벼볼게요.
네.
배추가 징그럽게 달고 맛있네.
언제 잡숴봤어? 그제 잡숴봤어?
응? 아니, 하도 배추가 맛있게 생겼어. 파 넣어.
요 파는 3cm 길이로 썰어놨어요. 여기다 양념에다 넣어요.
응.
자, 비벼줘.
응.
이렇게.
진짜 김치 맛있다.
다 담으지도 않는데 맛있어?
보기만 해도 맛있어. 배추가 가득 달단 게.
<laughs> 시큼도 엄마 또 언제 또 그럼 맛 잡숴봤구만. 응.
파도 맛있게 생겼어. 먹어봤지. 징그럽게 맛있단 게. 연해갖고 저녁에 밥 맛있게 먹어보시오. 우리 김장김치 나온 데 봤지라? 그거 이제 배추 조회수.
무엇이 나와요? 조회수?
<laughs>
<laughs> 인기 좋았어, 엄마 김치.
응. 이제 이것도 그럼 전장 쳐버려. 얼마나 맛있은 게.
<laughs>
응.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그럼 먹어봐봐.
먹어봐봐.
응, 내 김치는 끝내줘 게.
우리 엄마는 동네에서 유명한 사람이에요. 김치로는 끝내줘버려요. 아주 줄 서버려요. 우리 엄마 김치 담으면 얻어먹으려고. 우리는 이제 행복하지. 우리 엄마가 이러고 담아갖고 만날 준게.
그렇게 또요. 내가 그 말을 안 심으려고 해도 또 서영부터 하나 죽어도 모르게 생겼네요.
<laughs> 그러다가 이제 딸들이고 아들 다 죽으면 못 잡고요.
안 죽어.
<laughs> 아, 엄마 김치 먹고 다 죽으면 돼.
하다 맛있은 게 별명이 죽는다 그것이지. 진짜 오늘 배추가 씹으면 씹을수록 아삭아삭 아삭아삭.
그래, 엄마는 간을 열고 완전히 숨을 안 죽인 게.
나는 간을 김장 배추고 여름 겉절이고 숨을 팍 안 주게.
그러니까 그렇게 아삭아삭 하더라고.
그래야지 아삭아삭하니 맛있어. 숨이 팍 죽어보면 힘이 하나도 없는 놈은 나는가요? 그래 맛이 없어.
<laughs> 나는 가요? 어디로 갈까요? <laughs>
진짜 맛있어. 아삭아삭하니 얼마나 맛있는데.
자,
김장김치도 맛있게 담아졌는데 그놈 이제 숙성 시간이 있어. 그렇게 숙성될 시간에 여러분 이렇게 담아서 묵어불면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
아, 또 이제 때깔이 엄마 말자시나 때깔 지대로 나네.
응. 그래, 이래야 맛있단게.
여따 맛있겠네.
양념 딱 맞잖아.
정확히 맞아버렸어요.
응, 정확히. 진짜 우리 김치 바쁜 사람들은 행운이 돈지만 알아.
이제 엄마 비법대로 담아갖고 김치 맛있게 담았다고 하는 구독자분들 많아요. 엄마 이 비법대로 다 담아갖고.
이렇게 이러고서 담아서 먹어봐봐. 내 말 한거 아닌가.
아, 딸 때문에 맛나게 담아 먹었어라.
이러고 맛있게 담으면 숨이 하나도 안 죽어야 맛있어. 숨이 팍 죽으면 안 돼.
그래주고야. 이제 보조가 또 깨를 들고 있습니다.
하나 맛이 없어.
깨를 어느 시점에 넣을 것인가 말씀을 하십시오.
우리 보쌈도 그 올려놨잖아. 요놈에다 싸서 보쌈 묵어봐도 기똥 차불어.
<laughs>
기똥 차불어 아주 참말로.
그렇게 우리는 못 받아갖고 그러고 맨날 엄마가 해준 음식 먹을 수 있는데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 김장김치도 엄청 맛있어. 근데 이제 그놈이 숙성 시간이 있어. 이게 그 순간에 요놈을 담아서 먹으면 미쳐버려.
미쳐버려?
미쳐버려.
<laughs>
자, 깨쳐봐.
깨? 야, 골고루 자, 그랬습니다.
내가 그 말을 쬐까만 써먹을란디.
무엇을 또?
이러고 맛있게 담을게. 아, 서임먹다 하나 죽어도 모른다고.
<laughs> 그 말을 째까 써먹으려겠어.
응. 쬐까만 써먹으려고 했는데.
어찌나요? 엄마 트레이드마크 개비쇼. 깨 다 버렸어요, 이제.
아, 이러고 맛있는데, 어떻게 말 안 하겠어.
오, 만나가네.
어메, 참말로. 구수장님 한번 잡숴볼라?
<laughs> 영상 속으로 들어와갖고, 몸에 이제 비빔비어 먹어봐야겠네.
<laughs> 얼마나 맛있는가 몰라. 배추가 엄청 맛있다.
배추가 달짝지근하네.
응, 맛있어.
엄마 배추 잘 샀네.
응, 이런 놈 맛있어.
맛있네.
어메, 맛있는 거 한번 먹어봐.
어디?
진짜로 맛있단게.
배추를 엄마가 진짜 잘 샀어.
응. 서임도 하나 죽어도 모른단 말이야. 또 나왔다게.
엄마 김치 맛도 맛이지만 배추도 다 먹었잖아요.
엄청 맛있어, 배추가. 달아, 달아, 달아.
아, 다 맛있네요.
설탕을 치다니 설탕 치는 말이 달다.
구독자 여러분, 가보세요. 얼마나 맛나겠는가. 야, 겉절이를 이렇게 담아야 진짜요. 우리 엄마처럼 이렇게 담아고 잡숴봐봐. 얼마나 맛있는가요?
다 담았어.
자, 엄마가 이제 열심히 담았으니까 이제 한번 내가 잡숴봐라고 한번 먹여줘 볼게라. 나도 하나 먹고.
맛있어.
바로 이 맛이요.
집 나간 입맛이 돌아와보라. 맛있다.
바로 이 맛.
아삭아삭한 소리 들으세요? 우리 엄마 김치 포인트. 이렇게 아삭아삭한 김치. 맛있다.
맛있다. 이제 담아볼까요?
네. 아, 또 오늘 또 이놈에다 밥을 또 얼마나 먹을까? 배가 나오고 엄마 때문에 배가. 엄마 담은 뒤 나는 옆에서 끄덕거리 그쳐.
한우고도 맛있어.
안 짱대. 아삭아삭아삭.
짜도 안 하고.
맛있다. 아따 할머니가 김치 이렇게 또 겉절이김치 맛있게 잘 주셨으니까 좋아요, 구독은 꼭 눌러주시고 아따 할머니하고 할머니 아줌마는 다음에 또 만나요.